사랑과 병은 알리라 그랬잖아요. 스타트업 대표님들의 고민도 많이 알려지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스타트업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조직이잖아요. 많이 알려지면 그거를 푸는 걸 도와줄 사람들이 더 많이 늘어나니까 자연스럽게 그 문제는 더 빨리 풀리겠죠. 그러면 회사가 더 빨리 성장하는 거예요. 그래서 저는 그냥 스타트업 대표님들이 내가 곤경에 처했다는 걸 사람들한테 알리는 게 오히려 내가 CEO로서 직업 윤리가 더 반영된 거다. 이거를 좀 아셨으면 좋겠어요. 네.
그리고 비슷한 처지에 있으신 분들하고 많이 말씀 나누시거나 아니면 나보다 그런 처지에 먼저 처해보신 분들이랑도 굉장히 close한 커뮤니티를 만드시는 건 되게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. 개인적으로 하는 정말 와, 이 사람들 진짜 대단한 창업가들이다. 이 정도면 100번 포기하고 진짜 그만뒀을 텐데 하는데 이제 바운스 백 해가지고 잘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 두 분이 엄청 친해요. <laughs> 네, 서로 그리고 힘든 시기가 조금씩 다른데 <laughs> 네.
그 서사가 비슷한 분들끼리 또 친하더라고. 되게 신기해요. 예.
근데 그런 게 은근 또 힘이 될 수도 있고.
그럼요.
그리고 전 개인적으로는 아, 내가 조금 힘들거나 외롭거나 이런 감정이 시작될 때쯤에 정신과 가보시는 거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네, 그 약물이 됐건 상담이 됐건 정말 이해관계 없는 사람들한테 뭔가 나누는 것도 그런 것들은 좋은 것 같습니다.
당연하죠. 저도 이제 퓨처플레이 경영하면서 와, 이거는 거의 천재지변 수준이다라는 경험이 한 번 있었어가지고 제가 병원에 갔는데 제 감정이 통제가 전혀 안 되는, 그러니까 되게 어린 딸도 있고 와이프도 있는데 같이 이렇게 즐겁게 저녁을 먹다가 갑자기 제가 소리를 꽥 지르면서 막 벌떡 일어나고 막 그런 적이 있었거든요. 근데 이제 너무 다행인 거는 저희 집사람이나 아이가 뭐 공포에 질려가지고 막 울거나 이런 게 아니라 저 사람 갑자기 왜 저래? <laughs> 막 약간 저희 딸도 <laughs> 어렸지만 그냥 아빠가 좀 망가진 것 같아 약간 이런 식의 태도를 보여서 아, 내가 진짜 망가졌구나. 그래서 이제 병원에 가게 됐어요. 근데 의사 선생님이 이거 약 드시면 그냥 나요. 그러고 약을 처방받았는데 감정이 엄청 캄해지는 거야. 진짜 편안해지는 거야. 근데 생각을 해봤어요. 우리가 야, 한국 사람들은 의료보험이 잘 돼 있어서 감기만 걸려도 병원에 간다 그러잖아요. 근데 결국은 그 바이러스를 몰아내는 건 내 몸의 체력인데 적어도 증상을 완화시켜주니까 편하게 이걸 견딜 수 있는 거잖아요. 우리 정신과에서 처방해주는 약도 되게 비슷해요. 그러니까 결국은 내가 이거를 받아들이고 이겨내는 근력은 스스로 만들어질 수 있어요. 근데 그 과정이 힘들면 더 이게 악화가 되거든요. 근데 이렇게 비유를 들었어요. 그러니까 마음이 이걸 받아줄 수 있는 그릇의 용량을 키워주는 약입니다. 뭐 이런 식으로 설명해 주시는데 정말 와, 이것 때문에 내가 진짜 미칠 것 같아 했던 문제가 되게 약간 내가 관조하게 만드는, 내가 왜 이 문제를 이렇게까지 스트레스 받았지? 이렇게 하면 풀릴 문제인데? 이렇게 만들어 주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진짜 프로페셔널이잖아요. 그런 분들은, 의사 선생님들은. 그래서 뭐 만나서 상담을 해보시면 너무 좋겠다. 왜냐면 그거는 뭐 우리가 감기 걸렸을 때 병원 가는 거랑 똑같고 저도 겪어봤지만 굉장히 많이 도움이 돼요.
그